오늘 삼성 팔십오 인치 비즈니스TV와 구글TV 셋탑박스의 환상적인 조합을 알아볼까요? 팔십오 인치 대화면에서 포케이 UHD 화질로 즐기는 넷플릭스, 유튜브 등 OTT 서비스는 기본, 미러링과 클라우드 게임까지 지원되니 구글TV 셋탑박스로 스마트 기능까지 더해 완벽한 홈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콘텐츠를 손쉽게 제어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팔십오 인치 대화면 포케이 UHD 화질, 구글TV 셋탑박스를 통한 스마트 기능 확장, OTT 서비스, 미러링, 클라우드 게임 지원, 비즈니스 환경 맞춤 콘텐츠 제어까지. 역시 티비는 크면 클수록 좋겠죠? 삼성 공식 인증 대리점에서 믿고 구매하세요. 거고익선은 진리, 후회는 절대 없을 거예요. 실제 구매자분들 후기를 살짝 엿볼까요? 삼성 공식 인증 대리점에서 구매했는데 역시 믿음이 간다는 후기와 육십오 인치에서 팔십오 인치로 바꾸니 완전 신세계라는 후기가 있네요. 몰입감이 장난 아니라는 칭찬도 빼놓을 수 없죠. 넷플릭스, 유튜브, 웨이브 시청은 기본, 영화 볼 땐 진짜 극장에 온 기분이라는 극찬도, 핸드폰이나 태블릿 미러링도 잘 되고 배송, 설치 모두 만족, 가성비 최고라는 후기까지. 팔십오 인치 큰 화면에 포케이 화질은 말해 뭐해 셋탑박스 연결해서 넷플릭스, 유튜브 편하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특히 게임할 때 몰입감 최고라는 후기처럼 완전 만족하실 거예요. 팔십오 인치 삼성 비즈니스TV 플러스 구글TV 셋탑박스, 스마트한 선택일까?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